오늘은 이거를 크기가 다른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똑같이 그리세요.
파란색으로. 아, 검색이래요.
파란, 검은색.
이거 똑같이.
음.
똑같이.
봐봐, 근데 동그라미가 크기가 달라. 여기는 큰 동그라미, 여기는 중간 동그라미, 여기는 작은 동그라미. 그치?
응.
여기는 작은 동그라미, 큰 동그라미 그려져 있다. 그치? 점선이 있거든, 가을아?
응.
점선을 따라서 이렇게 쭉쭉쭉쭉 그리면 돼.
아니, 그냥 이거 이렇게 마구마구야.
마구마구 하는 게 아니고 이거 한번 따라 그리고 나서 마구마구 한번 해보자. 옳지.
마구마구. 이제 집어서 엄청 예쁘게 마구마구.
응. 옳지.
됐다. 다 했어.
여기는 뭐라고 질문이 되어 있지?
동그라미를 마, 완성하세요.
동그라미를 완성하세요. 이렇게 선이 반이 그어져 있어, 가을아.
그럼 이렇게 만들면
응, 맞았어. 봐봐, 여기는 위에 선을 하는 거고 여기는 밑에 선을 하는 거지.
이렇게 더, 더 작은 줄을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거 크고 작고 더 작고 이건 한 개, 이건 두 개, 이건 엄청 많아.
어. 응. 응. 이건 완전 작은 동그라미 같다, 그치?
음, 그럼 이렇게
음, 이거는 이렇게 조금만 연결하면 되고, 그치?
음, 빨간색 똑같이 해볼.
동그라미를 그려보자. 음.
엄청 엄청 예쁘게 해야 돼. 얘처럼
음, 음.
얘처럼 엄청 예쁘게 해야지.
음. 엄청 예쁘다.
엄청 예뻐.
음, 엄청 예쁘다.
하고 싶은 거 그렇게.
음.
됐다.
음, 잘했어. 와, 밑에 건 금방 끝냈다, 그치?
응.
이번에 어떤 동그라미 나올까?
이번에 이거 다 할래.
잘했어. 와, 재밌었다, 그치?
어, 그런데 이거 예쁘게 진짜 했지.
응. 어, 진짜 예쁘게 잘했네. <gasps> 이것도 얘 가을이가 좋아하는 거다, 그치?
어, 예쁘게.
빨간 색깔로 할 거야?
응.
빨간 색깔로? 어, 그러면 문제를 먼저 읽어봐.
산을 똑같이 그리세요.
이거는?
점을 이어서 그리세요.
음, 점을 이어 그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똑같이 그려보세요.
아, 이거 마구마구 하고 싶어.
나중에 옆에는 마구마구 하는 거 있잖아. 이거는 연습하는 거라서 여기랑 똑같이 해야 되고.
어, 엄마가 마구마구 해줘.
어.
네. 나이스야.
오, 잘했다. 그 다음에 이제 엄마랑 함께 한번 해볼까?
엄마가 엄청 마구마구 해줘.
마구마구 해줘.
이렇게 해도 돼.
엄마, 엄마는 무슨 색깔로 문제 내줄까?
이렇게. 음, 파란색.
파란 색깔로 문제 내줄까?
깜깜. 응. 엄청 어려운 거. 이건, 이건 더, 더 엄청 어려운 거.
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어.
똑같이 해, 똑같은 색깔로?
어. 아, 너무 어려워. X. 이건 엄청 어려운 건데. 데이터. 엄청 어려운 거 같은데.
음, 잘했네. 엄마는 선을 여러 개 섞었다. 대각선도 그리고 직선도 그리고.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음, 다시 한 번 더.
다 했어.
잘했어. 그 다음에는 끝.
엄청 어려운 거 했어.
잘했네. 엄청 어려운 거 했어. 엄마가 다음 문제 낼 때는 파란 색깔로 해줄게.
응.
어, 이거 뭘까? 야, 이거 먼저 읽어볼까?
숨어있는 세모, 네모, 숨이 있는, 어, 세모, 네모?
숨어있는 세모, 네모를 찾고 점을 이어 그리세요.
어!
자, 세모하고 네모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숨어있어.
여덟.
여덟.
아니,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여섯, 일곱.
음, 음, 음.
일곱 개.
얘는?
여덟.
얘는 얼굴 셌나? 얼굴.
여덟, 아홉, 아홉, 열!
아홉 개야. 자, 우리 열, 열 개 숨어있다.
열.
자, 어떻게 할래? 세모는 무슨 색깔 해볼까?
열하나!
열하나.
열하나 개.
세모는 무슨 색깔로 해볼까?
세모는 주황 색깔.
음. 세모는 파란 색깔, 네모는 빨간 색깔 할까?
응.
음.
그럼 삐용삐용, 아니, 삐용삐용이다.
어, 그 빨간 색깔 아니고. 음.
삐용.
깔끔해.
자, 어떻게 할까? 세모부터 그려볼까?
아니, 나 생각할게.
음. 음.
네모!
네모부터. 네모는 무슨 색깔로? 빨간 색깔. 좋아. 출발.
네모가 엄청 많은데.
네모는 곧은 선으로 그린다. 그치?
어.
곧은 선.
세모는 또 거든사.
세모도 곧은 선이다. 그치?
근데 얜 네 개짜리, 얜 세 개짜리.
맞았어.
삼각형이, 삼각, 삼각형이야.
네모는 마, 맞아. 삼각형. 삼각형은 세 개의 선.
네, 사각형은 네 개.
사각형은 네 개의 선.
이거 너무 큰데요?
음. 대왕 네모네.
여기에도 있어서.
음. 네모가 하나 더 있다.
아, 다라네.
네모가 다 알아?
어.
음. 자, 우리 네모 몇 개 찾았는지 숫자 세보자. 두 개씩 세볼까?
둘, 넷, 여섯, 여, 아니, 둘, 아니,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
이 세모는 너무 조금인데.
음, 세모는 파란 색깔로 그려볼까?
이건 여덟 개.
네모는 여덟 개.
세모가, 세모 여기다. 나비 매 세모지. 나비, 나비 원래 동그라미.
동그라미도 있고 세모 모양도 있고. 또 삼각형, 세모 어디 있을까? 세모.
세모 이거 써있는데.
어, 그것도 있는데 그거는 선이 안 되어 있네. 음, 세모같이 생겼다. 그치?
응.
근데 약간 동그래 밑에가. 세모 또 어디 있을까? 가을이가 못한 거. 여기 나비 근처에 있잖아. 세모.
근처에 없는데.
그 밑에.
어디?
옆에.
아! 또 있는데.
또 어디 있을까?
삥!
어?
응.
맞네. 아빠요 같다. 아빠요. 또 어디 있지? 아빠 나비.
네모.
음, 어, 네모. 네모 여덟 개가 아니라 아홉 개구만.
아홉 개네.
음, 있는 거는 다 안 했잖아. 선 있는 거부터 다 하자. 선 어디 있어 또? 세모선. 점선 있는 거. 가라.
없어.
없어? 여기 잘 봐봐. 여기 어디?
여기?
음, 세모 또 어디 있어?
아, 나비도.
음.
나.
세모 몇 개인지 세줘. 두 개씩.
유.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다시 가리가 세봐봐.
하나, 둘,
맞아, 두 개. 또.
셋. 아, 이거 안 썼어.
음. 아, 그거 안 셌어. 그럼 몇 개야?
이거.
일곱.
음.
잘했어. 이거 볼까?
똑같은 모양 따라 그리기.
이거는 처음부터 읽어볼까? 모양 따라 그리기. 모양을 똑같이 그리세요. 와, 여기에 가라. 위치까지 똑같아야 돼. 네모인데 곧은 선으로 그리는 네모인데 위치가 똑같아야 돼.
아, 알겠다, 알겠다.
어, 거기 아니야. 엄마 위치가 똑같아야 된다 했지.
음.
응? 얘가 어떻게 위치가 있어? 여기 한 줄이 비어져 있잖아. 어디를 해야 돼? 그럼 여기를 한 줄을 비워야 되겠지?
음.
그럼 어디서부터 해야 돼?
아, 이거부터.
곧은 선으로 예쁘게 예쁘게.
아, 세 개, 세 개. 아니네, 두 개.
음, 괜찮아. 자, 이제 삼각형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세모.
여기.
잘 봐봐. 점, 점을 잘, 숫자를 잘 세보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잘 확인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네. 그렇지. 점 하나를 안쪽에 넣어야 돼. 그렇지. 점 하나가 안쪽에 들어갔다.
네모.
이번에 네모 해보자. 네모. 음. 가라. 근데 똑바로 해야지. 여기 점 안 지나갔잖아. 그치?
응.
다음엔 더 똑바로 해. 모양이 다르잖아. 거긴 어떻게 될까? 음, 대각선이다. 이번엔 대각선. 그 다음에 곧은선, 직선.
직선.
잘했습니다.
또 할래.
음, 또 해보자. 우와, 이거는 뭘까? 읽어주세요.
세모, 네모 그리기. 점을 이어 세모를 완성해요.
이번엔 세모를 완성하는데 점을 잇는 거야. 알겠지? 빨간 색깔이 점을 잇는 거야.
근데 얘 세모 못하는 거.
세모 못하는 건 아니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음. 옳지.
알겠다, 이제.
어, 그렇게 하라는 거야. 점을 이어주세요. 예쁘게 이어지, 이어지. 예쁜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잘했어. 이번에는 점을 이어 네모를 완성하세요.
근데 이거 기, 어, 근데 이거 길쭉한 네모.
네 개의 선으로 된 게 네모잖아. 맞아, 맞아. 길쭉한 네모. 거기는 길쭉한 네모. 자, 밑에도 길쭉한 네모.
또?
어, 옆에는 날씬한 네모.
또 길쭉한 날씬한 네모.
잘했어.